철학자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아주 그럴듯한 좋은 말이죠. 이 말은 지극히 인간적이고 일 차원, 이 차원적 세계에서 통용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삼 차원의 세계에 거하는 하나님 자녀에게 이 말은 앞뒤가 뒤집어진 말입니다. 나는 존재한다. 고로 나는 생각한다. 나는 존재한다. 그러므로 희노애락을 느낀다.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생각도 하고 감정도 느낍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인간이라는 존재는 무엇일까요? 나라는 존재는 생각이 아닙니다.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존재한다? 이것은 참이 아니고 거짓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고로 나는 생각한다가 오히려 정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전히 그 존재하는 그 자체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뭐라고 설명할지라도 그 존재는 증명되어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존재에 대한 모든 설명은 그 존재에 대한 내용물일 뿐이지 그 존재 자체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인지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습니까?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그것은 그 사람에 대한 설명일 뿐이지 그 사람의 존재일 수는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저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나는 박희숙입니다. 그게 나라고 생각하고 말하지만 반대로 제가 저를 나는 박희숙이 아닙니다. 이렇게 나를 말한다고 해서 내 존재가 사라집니까? 아니죠. 나라는 존재는 여전히 그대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자면 인간이라는 것은 개념으로, 이미지로, 언어로 설명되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신묘막측할 뿐이죠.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인간은 바로 영적 존재라는 것입니다. 영과 우리의 정신세계는 차원이 다릅니다. 삼 차원에서는 일 차원, 이 차원을 볼 수 있지만 일 차원, 이 차원에서 삼 차원에 대한 설명은 할 수 있을지 모르나 삼 차원을 체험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그것은 우리에 대한 설명일 뿐이지 우리 존재를 설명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거짓자로 지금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경험과 지식으로 우리의 존재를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누구인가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나를 창조하신 분이 나에게 임하셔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 비로소 내 생각으로 내 감정으로 내가 누구인가를 체험하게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 가치가 무엇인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지는 나 스스로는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나를 창조하신 분을 통해서만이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음으로써 우리가 생혼이 되었다. 즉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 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을 나타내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식, 의식을 갖고 있고 그 의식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의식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가 아니고 우리가 타락하기 전에는 나라는 개념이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존재의 그것이 본래 나 자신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마귀의 속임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를 짓게 되고 타락함으로 하나님의 영이 떠남으로써 본래는 영적 존재였는데 우리는 지금 육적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과 분리된 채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지금 자기라고 믿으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것을 거짓자라고 말하고 보이는 세계가 전부인 것처럼 살고 있고 지금 마귀의 통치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조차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 신이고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 상황, 모든 대상들을 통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상황과 환경 가운데 그에 따른 생각에 의해서, 그에 대한 느낌에 의해서 아, 나는 힘들어, 어려워, 뭐 때문에 어때, 아유 곧 죽을 것 같아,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귀, 세상 신의 통치 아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어떻게 알 수 있냐? 로마서 오 장 십사 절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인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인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 수 있어야 되고, 그 예수님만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에 의도한 인간의 진정한 존재를 백 퍼센트 나타내시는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과 동등한 자격으로 살아간다는 뜻이 아니고, 내가 죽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임하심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몸을 통치하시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 뜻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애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요. 하나님 나라 복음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내 이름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는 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 나라 복음은 바로 예수님께서 새 언약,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라 그러셨고, 그 새 언약의 구약에 예언된 대로 주님께서는 그 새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알려주신 것이고, 그 일을 실제로 이루시기 위해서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그 법을 완성시킨 분이시잖아요. 그분이 또한 율법의 저주가 되신 분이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은 율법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은 자일 뿐만 아니라 율법에 대해서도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그 율법의 저촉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분께서 율법의 완성자가 되시고 또한 율법의 저주가 되신 겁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다면 여전히 율법의 저촉을 받고 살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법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주신 그 말씀, 영이요 생명인 말씀으로 우리의 심중을 새롭게 함으로써 심은 대로 거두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본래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존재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창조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은혜로 말미암아 좀 더 나은 삶을 살고 좀 더 뭔가 누릴 수 있는 뭐 그런 삶을 꿈꾸었다면, 그런 자동 옵션으로 따라오는 것 정도를 바라고 살았다면 이제는 좀 더 성숙하여 예수님 안에서 주의 뜻을 이루어 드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